원피스トレジャークルーズ出港だ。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오늘은 결전 아카이누가 열리는 날입니다. 자, 미리 보기를 할 건데 그 전에 먼저 양, 양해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지금 지방으로 휴가를 와서 제 원래 장비로 녹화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음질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결전 아카이누 워낙 어, 어렵기도 하고 좋은 결전이기 때문에 어, 먼저 미리 보기를 하려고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레일리나 초진화, 레일리 상점이나 초진화, 기타 콜로세움 이런 것들은 제가 따로 어, 내일 정도, 내일 밤에 음, 주간 일정이나 콜로세움 미리 보기 한번 해볼게요. 어, 결전 아카이누 오늘 열두 시에 열리고요. 얼티밋 난이도를 클리어하면 수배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일본판에서 공략했던 영상과 노가챠 파티, 어, 제가 준비하고 있는 파티 소개해드리고 영상을 마칠게요. 먼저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지 캐릭터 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아카이누는 역시 힘속성 캐릭터고요. 어, 체력과 공격력이 높죠. 체력은 삼천백, 공격력은 천사백, 야심 격투 캐릭터고요. 음, 필살기 먼저 볼게요. 어, 적 전체 오십 배 힘속성 공격입니다. 오십 배면 칠만 이천인데 기속성 캐릭터에게는 이거의 두 배 공격을, 공격이 들어가죠. 만, 십사만. 그리고 힘속성 캐릭터의 슬롯을 힘 슬롯으로 변환하는 캐릭터예요. 슬롯 변환까지 있죠. 그리고 일 턴간 힘속성 특성 궁합이 상당히 확대됩니다. 자, 이 좀 한국판은 이제 막 새롭게 등장하는 필살기인데, 스킬인데, 보통 힘속성 캐릭터는 기속성에게 두 배 공격을 하고 속속성에게는 절반 공격을 하죠. 공격력이 절반이 되죠. 근데 이 요런 특성 궁합이 확대되는 필살기를 사용하게 되면 그 영향력이 더 커지는 거예요. 기속성, 힘속성 캐릭터가 기속성에게 주는 공격력이 두 배 이상이 되는 거고, 속속성에게 주는 캐릭, 공격력이 절반 이하가 되는 겁니다. 얘는 힘속성이기 때문에 힘속성 특성권을 강, 강, 확대하기 때문에 어, 특성궁합 강화 배율은 일 점 칠오 배예요. 아카이누는. 그래서 기속성에게는 두 배 곱하기 일 점 칠오 배 해서 삼 점 오 배 공격이 들어가고요. 속에게는 이 점 팔오 배가 들어갑니다. 더 안 좋아지는 거죠. 근데 얘가 슬롯 변환까지 있기 때문에 아카이누가 힘 속성 캐릭터는 힘 속성 슬롯이 떴을 거예요. 그리고 공격 배율이, 아, 특성 궁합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속성에게는 일곱 배, 속속성에게는 약 영 점 오 배 정도의 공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거기에 슬롯 강화까지 있다면 도플라밍고처럼 슬롯 강화까지 하게 되면 일곱 배 추가로 두 배가 더 들어갈 거고 열네 배, 공격력 강화까지 있다면 스물여덟 배 공격이 들어가는 거죠. 공격력 강화와 슬롯 강화, 특성 궁합 확대까지 세 가지 버프를 걸 수가 있습니다. 힘속성 파티에게는 꽤 중요한 캐릭터고요. 스킬작을 꼭 하시는 게 좋은데 전 역시 모아놨다가 필살기 레벨업 두 배일 때 스킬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선장 효과는 힘 속성 캐릭터 세 번 굿 이상의 공격을 하고 난 다음 캐릭터들의 공격력이 세 배가 됩니다. 그 다음 캐릭터들은 꼭 힘 속성일 필요가 없는데, 음, 만약에 힘 속성 아닌 캐릭터들과 아카이누 선장으로 가게 되면 이 힘, 힘, 힘 선장 효과 발동을 위해서 아카이누 공격을 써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아카이누의 강력한 공격력을 낭비하게 되기 때문에 보통은 힘속성 파티의 선장으로 데려갑니다. 사실 선장으로 데려가기보다는 그 초진화 루피, 이번에 초진화 루피를 선장으로 하고 얘를 선원으로 데려가서 이 특성궁합을 활용하는 그런 파티가 더 많이 사용이 되죠. 특히 저과금 유저들에게는 그런 공략이 많이 연구가 됐습니다. 저도 이제 많이 사용할 거고요. 음, 자, 그러면 요 정도까지 캐릭터 소개하고요. 어, 영상 보면서 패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본판에서 제가 공략을 했던 영상을 보면서 패턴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아쉽게도 노가챠 영상이 없네요, 일본판은. 그래서 일단 이 영상으로 패턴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에 한국판에서 제가 공략을 할 노가챠 파티, 네, 도전할 노가챠 파티 소개해드리고 미리 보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모험은 보스전에서 슬롯 변환이 있기 때문에 슬롯 변환에 대비한 요원들이, 슬롯 변환 요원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스전에서 한번 죽이고 나면 삼십삼 퍼센트 부활합니다. 부활에 대비한 캐릭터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층에서 회복 불가를 걸어요. 그래서 요 모험은 고기나 매턴 회복, 필살기나 선장 효과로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선장 교체, 삼 층에서 중간단 두 명 중에 한 명과 랜덤 일 턴간 선장 교체가 되기 때문에 뭐 우솝 골든파운드를 이용해서 턴을 벌고 턴을 밀고 공략을 한다든가 그런 방안을 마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진행을 하면서 패턴 소개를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는 삼 주년 기념배를 사용해서 지금 턴을 안 벌었습니다. 턴을 버는 게 중요할 텐데 일 층이 턴을 버는 기회예요. 일 층에서는 해마신 먼저 잡아줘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거북이와 랍스타가 있는데 일반 거북이는 지금 체력이 오, 랍스타는 십오, 원로 거북은 체력이 조금 높긴 한데 이 턴 간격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보통은 거북이와 랍스타로 턴을 법니다. 그리고 얘, 얘가 지금 바주카 소인데 얘는 공격을 할 때 선장효과 무효 육 턴을 걸어요. 그래서 얘한테는 이 지속성 바주카 소위한테는 맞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턴을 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위에 빨간 애는 바주카 소령이고요. 바주카 소위 대신에 권총 소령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얘네 둘은 이제 랜덤이죠. 턴을 어느 정도 버신 다음에 지금보다 훨씬 많이 버셔야 되죠. 이 층에서는 이렇게 회복 무효를 걸어서 더 이상 회복이 안 됩니다. 자, 얘는 지금 얘, 양쪽에 있는 얘는 샤벨이고 뒤에 있는 애는 언월도, 가운데 있던 애는 피스톨 소위입니다. 공격력은 잘 써놨고요. 이 층에서는 맞지 않고 턴을 벌면, 벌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삼 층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선장 교환을 합니다. 지금은 히나하고 교환을 했네요. 일 턴 교환이기 때문에 우솝 골든파운드를 데려오시면 턴을 밀고 다음 턴부터 공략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저는 미호크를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서 그건 뭐 취향이니까.
이제 이 턴째 선장 다시 들어오고요. 자, 공격력이나, 아, 삼 층에서는 얘들이 이제 공격할 때 각 애들마다 그 필살기를 거니까 그 부분 주의해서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사 층, 사 층에서는 마지막으로 턴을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일단 너클, 얘 너클, 가운데 샤벨, 그리고 뒤에 있는 피스톨 공격력 참고하셔서 턴을 버시면 될 것 같고요. 너클 소위, 지금 날아간 너클 소위들은, 어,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면 공격력이 세지니까 그, 그 부분만 주의해서 턴을 벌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카이누 올라왔습니다. 일단 선제 공격으로 슬롯 변환하고 비율 데미지 들어왔죠. 잠깐 멈추고 패턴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선제 공격은 우리 쪽에 걸려있는 유리한 효과를 전부 다 상쇄를 하고, 그 다음에 매턴 삼십 퍼센트 비율 데미지를 합니다. 매턴 삼십 퍼센트. 그리고 고기와 힘 슬롯을 제외하고 나머지 슬롯을 지금 힘이나 불리한 슬롯으로 변환을 합니다. 일단 속속성으로 왔으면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음, 일단 힘 속성이나 불리한 슬롯으로 변환한다는 거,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일단 지금 이 턴으로 시작을 했는데 첫 번째 턴에는 아무런 공격도 하지 않아요. 삼십 퍼센트 비율 데미지만 들어옵니다. 두 번째 턴부터는 사만 사천, 그리고 불리한 슬롯 변환하고 효과 상쇄를 걸고요. 세 번째 턴에는 만 이천팔백 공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만 사천, 만 이천 계속 슬롯 변환하면서 반복되는 거죠. 그리고 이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공격할 때 사십사만 공격을 하고요. 저는 이 파티에서는 처녀차로 슬롯 변환하고 에넬로 공격력 강화, 히나로 슬롯 고정 이렇게 해놓고 아오키지를 이용해서 공격력 강화와 슬롯 강화를 한 턴 연장했습니다. 이 상태로 한 번에 한 턴에 공략을 했고요. 아오키지는 매턴, 아, 매턴 한 명을 죽일 때마다 공격력이 세지거든요. 그게 이제 구 단계까지 올라가는데 구 단계 다 쌓아서 올라오면 공격력이 굉-, 공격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한 방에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네, 부활을 하고 지연 무효 걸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공격을 했던 캐릭터를 날려보내요. 잠깐 제가 다시 백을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 부활을 하는데 지금 히나를 날려보냈죠. 전턴에 이 아카이누를 처리를 할 때 마지막 공격을 히나로 했기 때문에 히나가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오키지를, 아, 아카이누를 잡을 때는 마지막 공격을 중요한 선장이나 필살기 써야 되는 그런 애들로 마지막 공격을 하지 않도록, 쓸모없는 애로 마지막 막타를 때려야 되는 걸 주의하셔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노가차는 두 가지 파티로 공략을 해볼 거예요. 먼저 처음에는 에넬입니다. 에넬 선장, 그리고 스윗루치 슬롯 변환, 키자루 슬롯 변환, 히나 슬롯 고정 이렇게 데려갈 거고, 친구는 캐번디시, 이러면 솜사탕 강화까지 돼 있는 공격력이 강한 캐번, 캐번디시 친구, 아니면 방금 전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속속성 스거패스 아오키지, 아오키지를 친구로 데려갈 겁니다. 공략 방법은 뭐 첫 번째 턴이나 두 번째 턴에 일단 키자루를 먼저 써서 속슬롯을 도플라밍고를 이용해서 선장 쪽으로 옮겨주고요. 혹시 고기가 있다면 고기나 속슬롯, 나머지 속슬롯은 루치 쪽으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루치 필살기 써서 이 세 명의 슬롯을 속으로 바꿔주면 전부 다 속이 되겠죠. 그 상태로 히나로 고정하고, 아오키지를 데려가셨다면 아오키지를 써서 에넬과 에넬과, 에넬과, 에넬 먼저 쓰고 아오키지 써서 공격력 강화와 슬롯 강화를 한번 연장하는 거죠. 그래서 한, 한 번에 아카이누를 잡고 부활을 했을 때 역시 슬롯 고정된 상태고 아오키지를 이용해서 공격력 강화와 도플라밍고 슬롯 강화가 한 턴 남아있을 거니까 그 버프를 이용해서 잡는 거죠. 만약에 캐번디시 친구라면 똑같은데 필살기, 캐번디시 필살기는 부활 후에 사용을 해서 부활 후에 캐번디시 공격력으로 처리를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게 제가 첫 번째 공략할 방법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초진화 루피를 이용한 공략입니다. 여기서는 친구는 캐번디시, 공격력이 강한 캐번디시로 데리고 가고요. 음, 비슷해요. 일단 <clears throat> 초진화 루피 턴은 이제 우솝으로 삼 층이나 사 층, 이왕이면 삼 층에서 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삼 층에서 우솝으로 턴을 밀고 턴을 좀 벌고요. 올라와서 일단 초진화 루피를 써서 한 턴 지연을 하는 거죠. 얘가 한 턴 지연하니까 한 턴 지연을 하면 두 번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 통상 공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효과 상쇄를 하면 이제 아카이누가 일 턴일 때, 일 턴일 때 효과 상쇄를 하면서 지연이 없어지거든요. 그때 우솝을 또 쓰는 거예요. 그럼 또, 또 연장이 턴이 길어지니까 한번 통상 공격을 하고 아카이누가 삼 턴일 때, 왜냐면 그 다음에 효과 상쇄를 하기 때문에 삼 턴일 때 고기나, 아, 고기가 아니죠. 이 수인루치를 발동을 해서 요 세 명을 속슬롯으로 바꿔주고 도플라밍고로 속슬롯을 루치 쪽으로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N을 쓰고, 그러면 이제 슬롯 강화와 공격력 강화가 두 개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 세 명 속슬롯으로 이제 속속성 캐릭터로 아카이누를 잡는 거죠. 근데 막타는 캐번디시로 절대 치면 안 되고요. 이 수인 루치나 에넬로 막타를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 명 때리고 캐번디시 때리고 루치나 에넬로 때리는 거죠. 그 다음 부활했을 때는 역시 캐번디시 필살기로 한 턴에 아카이누를 잡아주는 그런 공략입니다. 그 두 가지 공, 세 가지죠. 네. 그 전에 파티는 캐번디시나 속속성 스고패스 아오키지 요 두 개, 두 개니까 총 세 개네요. 세 가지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마 내일 열두 시 넘으면 제가, 아, 오늘이죠. 오늘 열두 시 넘으면 이 설명을 못할 것 같고 공략 속보로, 속보 형태로 제가 늘 하듯이 유튜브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카이누, 결전 아카이누 미리 보기 해봤습니다. 긴 영상이 좀 길었는데 끝까지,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